이번 일주일 동안 아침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일기 3과 금요일 이 안교 말씀 묵상 시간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 주님의 귀하신 축복이 함께 하셔서 저희가 한 주 동안 함께 배웠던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에 실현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누리고 사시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금요일 소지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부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창조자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이제 안식일을 맞이하는 이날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성령을 변함없이 허락하시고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또 일주일 동안의 말씀을 함께 요약하고 되짚어보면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귀한 축복의 결심이 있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실제로 달라지게 하는 귀한 주님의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칠 때까지 오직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이번 일주일 동안 저희가 함께 공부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고 일주일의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일주일 동안 저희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 또 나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에 관한 나의 생각은 내가 우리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크게 좌우됩니다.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귀한 그분의 성품과 또 그분이 나에게는 어떤 분이시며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우리 주님과 더욱 가까워졌다고 믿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를 통해서 배운 것 첫 번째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자, 즉 우리를 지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100편 3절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를 지으셨기 때문에 저희들의 모든 것, 우리의 신체, 우리들의 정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메커니즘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존재보다도 잘 완벽하게 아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온 우주를 통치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창조자, 우리 주님께서 나를 만드신 분이고 생명을 허락해 주신 분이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저희들이 부모님들 뵙게 되면 참 마음이 편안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우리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겠죠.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고 또 특별히 맨 끝에 보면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양을 돌보시는 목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저희가 깨닫고 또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또 이번 교과를 통해서 배우게 된 두 번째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만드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온 땅의 주이시며 그리고 통치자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나를 만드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또 우리를 온 땅을 통치하신다는 것은 얼마나 마음이 놓이고 감사하고 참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한 안정감을 가져다 주는 귀하고 복된 소식입니다. 시편 97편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온 땅의 주님, 온 땅의 주인 되시고 온 땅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지요. 그것은 모두 다 우리 주님의 손에서 나왔으며 우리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통치하심을 우리가 기꺼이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심판자, 재판관이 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때때로 저희들 마음속에 판사, 재판, 재판관 이런 말들을 들으면 사실 조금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기도 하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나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이죠. 판사가 언도하면 그것은 결국 그 사람의 운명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다행인 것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통치하시는 우리의 주님께서 또한 우리의 심판자, 판사, 재판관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98편 9절은 저희들에게 이러한 분명한 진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참으로 감사한 말씀입니다. 나의 아버지, 나에게 생명을 주신 창조자 하나님, 그리고 나의 매일의 생애에 삶에 개입하셔서 살펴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바로 그분이 우리를 또한 심판하시는데 그분의 판단은 공평하다고 여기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내가 섬기는 우리 주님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을 얻으면 얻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점점 감사와 찬양으로 찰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이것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 또 내 삶에 개입하셔서 나를 돌보시는 분, 궁극적으로 나의 운명을 결정하실 재판장이 다 같은 분이라는 것이죠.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는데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에게 책임을 추궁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언약을 우리와 맺으시고 그리고 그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본인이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언약 가운데서 그 언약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속에도 함께 하셔서 우리가 언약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05편 5절부터 10절의 말씀 중에 중간 부분을 요약했습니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영한 언약이라. 우리 하나님의 언약은 영영한 언약이라. 그 언약이 깨어지지 않고 영원히 가는 언약이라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약속은 결코 깨어지거나 중간에 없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가기 때문에 그 영원한 언약의 결과로 우리가 주님의 구원과 영생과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언약 안에 머물고 그 언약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까지 인도해 주시는 언약을 하실 뿐 아니라 이 언약대로 행동하시고 그 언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조처를 다 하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가 그 언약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돕는 일까지 아주 마무리까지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하고도 감사한 일입니다. 이제 이런 말씀들을 저희가 읽어오면서 특별히 시편 19편 7절 말씀이 저희들 마음속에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시편 19편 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기서 말하는 증거는 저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것처럼 증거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법 전체 혹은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의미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확실하다라고 하는 뜻은 신뢰할 수 있다. 온전히 100% 신뢰해도 좋다. 그런 뜻이라는 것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법은, 그분의 말씀은 우리가 온전히 완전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법이 증거하는 우리 하나님, 우리의 창조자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 이러한 모든 기별들이 담겨있는 우리 주님의 말씀, 이 말씀은 우리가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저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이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하고자 할 때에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고 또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심을 다시 상기했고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신뢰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둔한 자라도 지혜롭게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식과 지혜는 좀 다르지요. 저희가 혹시 지식이 많이 부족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고 그분께서 나를 통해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는가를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게 되고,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갈 때 우리는 온전한 지혜를 얻어 우리에게 가장 축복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주십니다.
정로의 계단 15페이지는 이러한 사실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성을 십자가에 비추어서 연구할수록 그의 자비, 온유, 그리고 용서가 공정과 정의와 섞여 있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며, 그의 무한하신 사랑의 무수한 증거와 불순종하는 자녀에 대한 어머니의 애정보다 더 깊은 자비를 느끼게 될 것이다. 어쩌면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모순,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요, 놀라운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공평하시고 정의로우신데 또한 반면에 자비하시고 온유하시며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이 두 대비되는 것처럼 보이는 측면 때문에 참 이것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이 제한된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누리면서 경험하면서 느끼면서 살 수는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깨달을 수 있고요. 어머니의 애정보다 더 깊은 자비를 또 느끼게 될 것이라고 정로의 계단은 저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공평하심, 정의로우심에 놀라고 감탄함과 동시에 또 나의 개인의 삶에서는 어머니의 애정보다도 더 깊은 그분의 자비, 무한한 사랑 때문에 마음에 큰 감동을 받는 감탄과 마음속의 감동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경험을 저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에 대한 이 이미지가 더욱 아주 분명해졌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분의 어떠하심에 매료되어 그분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섬기는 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은 더 깊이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느끼면서 세상의 진정한 공의를 이루시는 그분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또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귀한 안식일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일주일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안식일 예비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다가 그 어떤 때보다도 가장 평화롭고 감사하고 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 마음에서 이렇게 북받쳐 올라오는 경험을 하는 그런 귀한 안식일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로 하여금 이러한 우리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뿐 아니라 무한한 사랑과 자비로 우리들을 돌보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체험하면서 매일을 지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시는 개인적인 기도들을 주님 들어주시고 우리 주님의 뜻에 따라 응답해 주시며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매일의 삶에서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 속에 깊이 역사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